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통웨지 감자버거라는 제품인데요. 저번에 통웨지 버거나 한번 먹어봤는데, 통웨지 버거나 <laughs> 통웨지 감자버거나 그게 그건데, 하여튼 뭐 한번 먹어봤어, 또 구입을 해봤습니다. 가격은 1,600원이고요. 전자레인지에도 3초 데우시면 되는 거고, 185g에 547칼로리, 칼로리는 좀 살짝 높은 편인 것 같네요. 자, 뒤에 보시면 당류가 6g이고요. 나트륨이 한 40%로 나트륨이 좀 살짝 높습니다. 높고요. 어디서 만들었나요? 어디 갔냐? 다면이라는 데서 제조했네요. 다면도 뭐 종종 보던 데인데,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뭐야? 감자가 따로 빠져있네? 빠진 건가? 네, 빠진 것 같죠? 어이? 따로 있네? 여기도 따로 있고. 빼봅시다. 감자가 이렇게 두 개가 빠져 있는 건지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건 따로 먹고 이건 따로 먹으라는 건가? 네, 그냥 패티 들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또 감자가 이렇게 들어 있구나. 감자 들어 있고, 통 감자는 이렇게 별도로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기 보시면 이렇게 돼서 소스가 붙어 있는데, 뭐 좀 바삭함은 없고 그냥 눅눅한 느낌. 저 안쪽에 또 하나 있고요. 자, 그냥 일반 뭐 4인치 버거인데 한번 먹어볼까요? 그냥 뭐 부드러운 느낌. 감자 샐러드 같이 되어 있어가지고요. 네. 여기도 또 통감자가 또 들어있구나. 아까 저게 빠진 건가 본데요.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. 고기 패티는 좀 얇은데 부드럽고요. 그거랑 이제 감자랑 같이 해가지고 먹는 방식입니다. 좀 감자의 그 뭐라 그럴까, 눅눅하다고 해야 되나? 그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 그거 좀 맛이 있고요. 뭐 통감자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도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통감자의 바삭함이나 뭐 그런 거는 별로 기대하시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목이 좀 메인다. 음료수 좀 먹으면서. 감자 관련된 버거가 이런 게 있고요. 통감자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감자 고로케가 들어있는 게 있죠. 그것도 꽤 부드럽고 괜찮은데, 개인적으로도 통감자보다는 감자 고로케, 통감자도 괜찮긴 괜찮은데, 그건 이제 뭐 수제 햄버거 집에서 바로 만든 거 그런 건 괜찮겠지만, 이건 좀 눅눅한 느낌이어가지고, 네.
식감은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. 하여튼 이렇게 통감자가 들어있는 게 신기하긴 하네요. 통감자 같은 건 저거 치킨집 같은 데서 튀겨서 나오는 게 맛있는데, 하여튼 이런 제품도 있는데 가격대도 뭐 저렴한 것 같은데 통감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